머리가 좀 많이 빠졌네요. 화하네 좀 앞에서 보니까. <laughs> 이런 뒤로 돌아가 보니까 금방 100일이 지났구나 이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지난 8일 성북구청 다목적홀에서 현장 비전 공유를 위한 직원 정례조례를 개최했습니다. 성북구가 민선 7기 출범 100일을 맞아 성북구 공무원의 새로운 마음가짐을 정립하고 직원 상호 간 정보 교류의 장으로 활용, 업무 효율 및 지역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정례조례를 개최한 것입니다.
기록되었습니다. 700.
이날 정례조례에서는 우수사업 시상과 민선 7기 100일을 돌아보는 동영상 상연 및 그동안의 성과와 성북의 미래를 조명하는 구청장 특별 강연이 진행됐습니다 이승로 성북구청장은 지난 7월 취임 이래 성북의 미래, 현장에서 답을 찾다라는 슬로건으로 취임 직후 20개 동 주민센터를 순회하며 5천여 명의 주민을 만나고 동시에 100여 곳 이상의 현장을 매일 방문하는 등 현장 중심의 행보를 이어왔습니다 이승로 구청장은 앞으로도 초심을 잃지 않고 구민의 일상의 삶을 함께 공감하는 진정한 현장 중심의 어머니 같은 지방정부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며 직원 여러분들도 이를 위해 다같이 힘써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30만 원이 소요됩니다. 그 지역은 공원, 녹지, 관상 관련 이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 동네는 우리가 지키는 20개 동 곳곳을 이렇게 누비면서 일부 지금 일복지관이 있기는 한데 또 하나 추진하나 좀 다시 앞으로 도화가 아이템들이 구에서만 해결할 문제는 아니지만 상급기관 끊임없이 저희가 상급 부서 수시로 만나서 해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